일명 수부지 피부라고 불리는 수분 부족형 지성 피부와 수분 부족형 여드름성 피부를 진단하는 가장 간단하고 확실한 방법과 수분 부족형 여드름성 피부가 위험한 이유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화피입니다. 자, 오늘은요, 일명 수부지 또는 수분여라고 불리는 자가진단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지성피부는요, 흔히 우리가 얼굴에 수분과 유분이 다 많이 존재하는 피부를 지성피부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이 정형화된 지성피부에 대한 이야기가 약 육, 칠 년도 이전까지의 이야기입니다. 지금은요, 얼굴에 수분은 부족하지만 기름이 많이 발생하는 수부지 피부 타입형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 이유는 대박 히트친 광고이죠. 화장은 하는 것보다 지우는 게 더 중요하다라는 광고예요. 이 대기업의 광고에 의해 사람들은 오일 클렌저, 워터 클렌저, 폼 클렌징, 세안 미용기구, 다중 세안 등등 굉장히 많고 잦은 세안으로 인해서 피부는 자극이라는 것을 굉장히 많이 받게 됩니다. 또한 화장품의 종류가 굉장히 무수히 많아짐에 따라서 많은 색조 화장품의 사용과 내 피부 타입은 고려하지 않고 무분별한 고기능성 화장품의 사용, 또 모든 화장품은 피부 타입에 따라 사용법이라든가 사용량들을 다르게 해줘야 되는데, 다른 크림임에도 불구하고 이전에 사용하던 크림과 똑같이 사용하면서 피부는 많은 자극을 받게 되고, 피부는 자극을 받으면은 수분을 붙잡고 있는 힘이 굉장히 많이 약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지성 피부는 웬만해선 어떤 계절이든 간에 세안 후에 얼굴이 땡긴다라는 것을 못 느끼고 살아야 정상적인 피부인데, 세안만 하면 지성 피부임에도 불구하고 얼굴이 땡긴다라는 느낌을 굉장히 많이 호소하시게 됩니다. 굉장히 비정상적인 상황이죠. 이렇게 수부지 피부가 된 피부는요, 자극을 많이 줘가지고 발생하는 문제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다면 반대로 자극을 덜 주게 되면은 다시 수분을 붙잡고 있는 힘이 늘어나가지고 피부가 자체적으로 수분을 잃지 않도록 자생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얼굴을 땡긴다라고 느끼면 어떻게 합니까? 미스트 뿌리고요, 토너도 바꿔보고요, 로션도 바꿔보고요, 에센스도 바꿔보고 크림도 추가해봐요. 이런 수부지 피부는요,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는 게 중요해요. 피부를 귀찮게 안 하는 게 중요하다는 것이죠. 이럴 때는 무언가를 해주는 것이 아니라 세안 후에는 크림 정도만 가볍게 발라주세요. 얼굴 땡기신다고요? 이 방법으로 일주일만 기다려보세요. 크림은요, 피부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외부의 바람이라든가 자극이라든가 자외선으로부터 내 피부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피부가 다시 수분을 붙잡고 있는 힘이 늘어날 수 있도록, 그동안만 우리 피부가 조금 쉴 수 있도록 크림이라는 친구가 보호를 대체해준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많은 고영양분 화장품을 사용해서 피부에 자극을 주지 마세요. 일주일만 세안 후에 크림 한 가지만 발라보시면은 점차적으로 땡긴다라는 느낌이 조금씩 감소될 겁니다. 일반적인 수부지 피부분들은요, 세안 후에 크림 한 가지만 발라보시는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또한 자극을 최소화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크림 바를 때도 살살살 발라주시고요. 폼 클렌징을 사용하실 때도 살살 롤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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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굉장히 살살 클렌징을 해주시고, 가급적 세정력이 강한 비누라든가 워터 클렌징이라든가 오일 클렌저, 그리고 굉장히 두꺼운 메이크업은 하지 않으시는 것을 권장을 드리고, 효력이 강하다는 것은 반대로 자극도 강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고기능성, 고영양분의 화장품은 피부에 자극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앰플, 세럼, 오일같이 고기능성의 화장품은 이틀이나 삼 일에 한 번씩만 발라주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또한 내가 기초 화장품을 싹 바르고 난 뒤에 삼십 분 뒤에 수분크림을 한 번 더 덧발라주세요. 크림은 보호하는 역할을 한다고 했죠. 크림을 한 번 더 덧바르는 행위는 피부 미용적으로 굉장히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를 만들 수 있는 좋은 습관 중 하나이기 때문에 세럼, 앰플, 오일 여러 가지 사용하지 마시고, 크림을 한 번만 바르는 것으로 조금 땡김이 느껴지신다고 하면은 수분크림을 한 번 더 덧바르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오늘의 영상의 핵심은요, 수분크림을 덧바른다라는 것이 가장 핵심이 될 수 있습니다.
화피스킨.
자, 이번에는요, 수분 부족형 여드름성 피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설명드린 수부지 피부랑 똑같이 세안 후에 얼굴이 땡긴다라는 것을 느낀다라는 것은 동일합니다. 지성 피부이면서 화농성 여드름들이 많이 생기시는 분들도 당연하게 땡김을 느끼실 거고, 건조한데 여드름이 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뭐 말할 것도 없죠. 굉장히 큰 땡김을 느끼실 겁니다. 그렇지만 일반 수부지 피부보다 화농성 여드름을 가지고 있으면서 수분이 부족한 피부가 더 위험하거든요. 이유가 뭐냐면 여드름 흉터가 깊게 유발될 수가 있어요. 자, 그 이유가 뭐냐? 화농성 여드름을 쉽게 생각해서 화자가 불화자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즉, 불타는 여드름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가정집에 불이 났어요. 그럼 소방대원들이 빨리 와가지고 불을 꺼주기 전에 스프링클러가 딱 하나라도 있었더라면 다른 집에 전이가 안 되겠죠. 하지만 비도 안 오고 스프링클러도 없는 상황이라면은 겨울처럼 굉장히 건조한 상황에서는 쉽게 불이 다른 집에 전이될 수 있겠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피부에도 불타는 여드름, 화농성 여드름들이 발생을 하면은요, 이 부위에 수분이 부족하게 될 경우에는 아주 지대 세상이에요. 불타오른다라는 거죠. 우리 화농성 여드름 보는 것도 빨갛지만 만지면 뜨끈뜨끈합니다. 이 친구들을 진정시켜주기 위해서는 수분 공급이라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하지만 화농성 여드름에 수분이 제대로 공급되지 않게 되면 얘네가 정도를 모르고 더욱더 커지게 돼서 더 깊은 여드름 흉터를 유발할 수가 있어요.
여드름 자체가 문제인 게 아닙니다. 여드름 자체도 문제이지만 여드름은 어떻게든 간에 가라앉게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여드름 흉터는요, 평생 갑니다. 또한 수분염 피부분들이 수부지 피부보다 더욱더 심한 얼굴의 땡김을 느끼세요. 자, 그 이유가 뭐냐면은 내가 여드름을 없애기 위해서 과세안을 한다는 거예요. 아주 뽀득뽀득 씻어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더 꼼꼼한 클렌징과 더 많은 헹굼을 하신다라는 거죠. 또한 빨갛고 노란 고름들을 가리기 위해서 더 빡센 메이크업과 프라이머라든가 컨실러들의 사용으로 인해서 더 강한 메이크업으로 일 차적으로 일반 피부보다 더 많은 자극을 받게 되고, 이 강한 메이크업을 지우기 위해서 더 강한 세정력을 갖추고 있는 세정제를 사용한다라는 거죠. 즉, 더 많은 자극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또 여드름을 없애는 화장품들 중에는요, 자극이 되는 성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티트리라든가 살리실산이라든가 아하라든가 이런 여드름을 없애는데 효과적인 성분들은요, 반대로 예민성 피부분들한테는 별로 권장드리고 싶지 않은 성분들이 많거든요. 이런 성분들은 여드름을 없애는 데는 효과적이지만 자극이 있는 성분들로 주로 구성되어 있다 보니까 이런 여드름용 제품을 사용하실 때는 피부에 진정 효과를 가져다 줄 수 있는 수분 팩이라든가 수분 마스크 같이 수분을 공급해 줄 수 있는 제품을 같이 사용을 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또한 중요한 건 화농성 여드름을 없애는데 자극이 없애면서 효과적인 성분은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정확하게는 없는 건 아닌데 자극이 있는 성분들에 비해서 효력이 좀 낮습니다. 이 점을 꼭 유의해 주시기를 권장드립니다.
화피스킨.
자, 오늘은 수부지, 수분여 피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오늘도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이셨기를 바라겠습니다. 언제든지 궁금하신 거는 댓글을 달아주시고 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재미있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천만의 국민 중에 나와 똑같은 피부 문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자신의 피부 문제를 진단할 수 있는 그날까지 유튜브 화피스킨은 계속됩니다. 그럼 다음에는 더 재미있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이만!